학습자의 발달. 카프카에 의한 발달의 정의는 성숙과 학습의 상호작용인데요. 성숙은 유기체의 양적 증대, 즉 신체적인 성장을 의미하고 학습은 후천적인 경험에 의한 지적 발달을 의미합니다. 인지발달 이론에는 피아제와 비고츠키의 이론이 있습니다. 피아제는 개인적 구성주의, 비고츠키는 사회적 구성주의 학자라고 하는데요. 피아제는 외부의 도움 없이 아동 스스로 발견, 탐구하는 과정을 통해서 인지발달이 일어나는 과정에 대해 연구를 한 반면 비고츠키는 교사 등의 유능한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통한 아동의 지적 발달에 대한 연구를 하였습니다. 피아제는 인지발달이란 기존 정보를 보존하고 새로운 사실과 개념을 추가하는 것, 즉 도식이 많아지고 분화, 정교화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기본 개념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조직화란 행동과 사고를 조리 있는 체계로 결합하고 배열하고 재결합, 재배열하는 것입니다. 스키마, 인지도식이란 유기체가 가지는 외부 환경에 대한 이해의 틀로서 개인이 가지고 있는 행동의 유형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인간은 수많은 스키마, 인지도식을 가지고 있고 이를 통해 세상을 이해하고 행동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인지도식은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감각운동도식, 상징도식, 조작적 도식이 그것입니다. 감각운동도식은 신체적인 활동, 감각적인 것인데요. 예를 들어 걷는 것, 열쇠를 넣고 돌려서 문을 여는 것 등등이 모두 감각운동도식의 예입니다. 상징도식은 언어적인 것이고요. 조작적 도식이란 어떤 논리적 결론에 도달하는 내적 정신적 활동을 말합니다. 수학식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즉, 피아제가 말하는 인지발달이란 이러한 도식들이 점점 많아지고 분화, 정교화되는 것을 말합니다. 순응은 환경에 적응하는 것인데요. 여기에는 새로운 정보를 기존 도식에 맞추는 동화와 새로운 상황에 맞추기 위해 기존의 도식을 변화시키는 조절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두 개의 정수 A, B가 있을 때 A에서 B를 뺐을 때의 양수이면 A가 더 크다라는 사실을 두 실수 A, B에도 적용한다면 이는 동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하지만 복소수는 양수의 개념이 없으므로 두 복소수의 크기를 비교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인다면 이는 조절이 일어난 것입니다. 평형화란 환경에서 들어온 정보와 인지적 도식 간의 정신적 균형을 의미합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육지에 서 있는 사람은 평형 상태였는데 물에 빠져서 불균형 상태가 되었습니다. 인간은 이러한 환경 변화에 수동적으로 있지 않고 수영을 배움으로써 동화 또는 조절의 과정을 거쳐 환경에 순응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새로운 평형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러한 인지발달 과정을 볼 때 인지적 불균형을 일으키는 평형화를 깨뜨릴 수 있는 과제를 주는 것이 좋습니다. 피아제의 인지발달 단계.
감각운동기에는 사고를 할 수 없고 감각에만 의존합니다. 대상 영속성이 없다고 하는데요. 그 말은 눈앞에 그 물체가 보이지 않으면 그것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전 조작기의 아동, 즉 조작을 시작하기 전 단계의 아동들은 자기중심적인 사고가 발달한다고 합니다. 즉 자신이 행복하면 타인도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이 슬프면 타인도 슬플 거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기중심적인 사고가 발달하였기 때문에 자기중심적인 언어가 나타나고 이 시기의 아동들 사이에서 집단 독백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직관적 사고가 발달한다고 하는데요. 이는 눈에 보이는 어떠한 특성 하나로만 대상을 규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키가 작은 사람이 더 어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한 물활론적인 사고를 한다는데 모든 대상이 살아 움직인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보존 개념이 없다는 것은 그릇에 있는 물을 다른 모양의 그릇에 옮겨 담았을 때 그 양이 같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이는 중심화와 비가역성과도 연결되는 개념인데요. 중심화란 한 가지 관점에서만 대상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즉 높이나 넓이 한 가지 관점에서만 생각하기 때문에 두 물의 양이 다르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비가역성이란 A라는 컵에 있는 물을 B라는 컵으로 옮겨 담았을 때 다시 A컵으로 옮겨 담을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구체적 조작기가 되면 전 조작기에서는 할 수 없었던 가역적 사고를 할 수 있게 되고 탈중심화가 일어나며 보존 개념이 생깁니다. 따라서 대화가 가능해집니다. 개념을 분류하고 서열화하는 작업을 할 수 있게 되며 구체 사물과 관련하여 논리적인 사고가 가능하게 됩니다. 형식적 조작기에는 지금과 여기라는 구체적인 장면에 예속되지 않는 형식적인 조작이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미래의 결론을 미리 끌어다 쓰는 가설 연역적인 사고가 가능해지고 모든 경우에 대해 빠뜨리지 않는 조합적인 사고가 가능해집니다. 형식적 조작기의 청소년들은 현실 세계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도 언어적 진술에 따른 명제의 논리를 평가할 수 있는 명제적 사고가 발달하며 구체적인 경험과 관찰의 한계에서 벗어나서 제시된 정보에 근거해서 내적으로 추리하는 반성적 추상화가 가능해집니다. 이 시기의 청소년도 자기중심적 사고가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전조작기의 아동과는 그 성질이 다릅니다. 청소년기에는 이상적인 특성, 즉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이상적이었으면 하는 특성들에 대해 사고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것의 대표적인 형태가 상상적 관중과 개인 우화인데요. 상상적 관중이란 언제나 누군가가 자기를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의식하여 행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개인 우화는 마치 자신이 스크린 속 주인공처럼 절대 죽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거나 남들이 아직 알아보지 못한 천재 혹은 위인이 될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비고츠키 이론을 보겠습니다.
피아제는 적당한 인지 발달 단계가 되면 학습이 일어나고 따라서 언어가 발달한다고 한 반면 비고츠키는 언어와 학습을 통해 인지가 발달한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피아제는 전조작기의 아동에게서 나타나는 자기중심적 사고와 자기중심적 언어가 미성숙의 증거라고 하였는데요. 비고츠키는 자기중심적 언어를 사적 언어라고 하며 인지 발달을 이끌어내는 도구이며 성인이 되어도 말로 하지 않을 뿐 사라지지 않고 생각의 형태로 계속 남아있다고 합니다. 비고츠키는 scaffolding, 한국어로 비계에 대해 연구를 하였는데요. Scaffolding이란 적시에 주어지는 정보, 힌트 등의 도움을 의미합니다. 근접 발달 영역이란 실제적 발달 수준과 잠재적 발달 수준 사이의 영역을 말합니다. 실제적 발달 수준이란 아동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수준을 말하며 잠재적 발달 수준은 유능한 타인의 도움이 주어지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수준을 말합니다. 비고츠키는 역동적 평가를 할 것을 주장하였는데요. 이는 근접 발달 영역의 크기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즉, 아동의 실제 발달 수준보다는 잠재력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비고츠키 이론의 의의는 아동의 인지 발달에 주변의 인적 환경, 문화, 그리고 언어의 영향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협동학습에 대한 이론적인 기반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성격 발달 이론에 대해 보겠습니다. 프로이드는 성격의 구조를 이드, 에고, 슈퍼에고로 나뉘었습니다. 이드는 동물적인 욕구, 욕망, 본능에 해당하며 쾌락의 원리에 지배당합니다. 에고는 이드를 조절하며 이드를 현실적, 이성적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현실 원리에 지배받습니다. 슈퍼에고는 성격의 이상적, 도덕적인 부분으로서 이드를 원천적으로 봉쇄합니다. 도덕 원리에 지배받습니다. 다른 것과 달리 슈퍼에고는 교육과 경험에 의해 발달될 수 있습니다. 이드가 강해지면 신경증적 불안이 커지고 에고가 강해지면 현실적 불안이 커지며 슈퍼에고가 강해지면 도덕적 불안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프로이트의 성격 발달 단계는 생략하겠습니다. 프로이트는 성격 발달이 사춘기에 완성된다고 보았지만 에릭슨은 성격의 발달은 평생 동안 이루어진다고 보았습니다. 에릭슨은 각 시기에 발달해야 할 것을 관여라고 하며 발달하지 않아야 할 것을 위기라고 하였습니다. 6세에서 12세는 자신이 행한 업적을 통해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큰 시기라고 합니다. 아이가 행한 업적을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면 근면성을 발달시키지만 활동을 제한하고 비판을 하면 열등감이 생긴다고 합니다. 12에서 18세, 즉 청소년기에는 부모로부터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지 못했지만 정서적으로 독립을 한 시기입니다. 또한 자신의 특징이 결정되는 시기인데요. 자신을 인정받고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정체감이 형성되지만 그러한 확신이 없다면 혼미감을 느끼고 정체감의 위기에 빠집니다. 마샤는 위기의 유무, 확신의 유무에 따라 청소년기 학생들의 정체감을 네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위기란 청소년기에 있어서 능동적으로 여러 직업이나 신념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려는 횟수로 나타낼 수 있으며 확신이란 어떤 직업이나 신념에 대해 몰두하는 정도로 나타냅니다. 위기도 없고 확신도 없는 정체감 혼미형은 직업, 이성, 신앙, 가치 등에 대하여 심각하게 생각할 기회가 없어서 아무런 위기를 느끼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부정적인 정체감을 형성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위기는 있으나 확신은 없는 정체감 유예형은 정체감 문제를 의식하고 그 해결을 위해 탐색하지만 아직 만족할 만한 대답을 얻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유형의 청소년은 학교 생활에 만족하지 못하고 친구를 오랫동안 사귀지 못하며 공상을 많이 하고 때로는 부모의 존재 가치를 부인하려 합니다. 그래도 위기가 있다는 것은 능동적으로 고민을 한다는 뜻이므로 언젠가는 성취형으로 도달할 수 있습니다. 위기와 확신이 모두 있는 정체감 성취형은 직업이나 이성, 신앙 등의 문제에 대해 스스로 선택하여 어느 정도의 확신을 이룬 상태입니다. 따라서 가장 바람직한 긍정적인 자아 정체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위기는 없고 확신은 있는, 즉 능동적으로 고민을 해본 적은 없지만 특정 직업이나 신념에 몰두하고 있는 학생의 경우 보통 부모가 추천한 직업, 이성관, 가치관 등을 그대로 수용하기 때문에 전혀 정체감에 대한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는데, 이러한 유형은 성인이 되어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에릭슨 이론의 시사점은 초등학생은 성취감이 중요하고 중등학교 수준에서는 정체감을 탐색하고 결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도덕성 발달 이론을 보겠습니다. 피아제는 나이에 따라 도덕성 발달 단계를 도덕성 사실주의, 도덕적 동등성, 도덕적 자율성으로 나뉘었습니다. 2세에서 7세 아동에게 나타나는 도덕적 사실주의는 거짓말을 한 의도를 고려하지 않고 거짓말이 사실과 먼 정도만을 고려합니다. 예를 들어 몰래 사탕을 먹으려고 하다 접시를 한 장 깬 아이와 엄마를 도우려다가 접시를 3장 깬 아이 중에 접시를 3장 깬 아이가 더 잘못했다고 봅니다. 즉, 이 시기의 아동들은 잘못한 일이 클수록 벌이 더 무거워져야 한다고 보는데 공정성을 이렇게 보는 것을 인과응보적 정의라고 합니다. 7세에서 11세 아동에게 나타나는 도덕적 동등성 단계는 어떤 일을 하든 혹은 벌을 받는 일까지도 무엇이든지 똑같이 하는 것이 공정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기의 아동들에게 처벌은 어떤 잘못에 대한 속죄의 수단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취급하는 한 수단입니다. 공정성을 이렇게 보는 것을 분배적 정의라고 합니다. 11세에서 15세 아동들에게 나타나는 도덕적 자율성 단계에서는 규칙을 상호 간의 동의에 의해 설정되는 것으로 이해하므로 서로 동의하면 규칙은 변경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다른 사람의 숙제를 베껴서는 안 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 1단계 아이들은 벌을 받으니까 라고 대답하고 2단계의 아이들은 동등하지 않으니까 라고 대답하는 데 비해 3단계의 아이들은 공부를 잘하는 아이에게는 공정하지 않다. 그러나 잘 못하는 아이에게는 보여주어 참고하게 할 수도 있다 라고 대답합니다. 콜버그의 도덕성 발달 이론.
콜버그는 도덕성이 연령과 무관하게 발달하지만 피아제의 인지 발달에 영향을 받아 적어도 형식적 조작기에 있어야 도덕적 판단이 가능해져서 5, 6단계에 도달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콜버그는 도덕성을 전인습 단계, 인습 단계, 후인습 단계로 나뉘었습니다. 전인습 단계란 도덕성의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전인습 단계는 두 가지로 나뉘어서 1단계 벌과 복종 지향의 도덕성과 2단계 욕구 충족을 위한 도덕성이 있습니다. 1단계 벌과 복종 지향의 도덕성을 가진 사람들은 벌의 회피를 위해 규칙을 준수합니다. 즉, 어떠한 개인의 도덕성 판단 기준이 행동의 의도는 생각하지 않고 벌을 받기 때문이다, 그렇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대답한다면 그 사람은 벌과 복종 지향의 도덕성을 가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2단계는 욕구 충족을 위한 도덕성인데요. 이 단계의 행동은 개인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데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즉, 물질적 이해 타산에 집착하여 조금도 손해를 보지 않는 방향으로 행동합니다. 전통적 법의 준수를 위한 도덕성 단계인 인습 단계는 3단계와 4단계로 나뉩니다. 3단계, 정신적 승인을 위한 도덕성을 지닌 사람들은 도덕적 판단을 자기 주변의 다른 사람들의 공통적인 생각에 기초를 둡니다. 4단계 법과 질서 지향의 도덕성 단계에서는 사회가 정해놓은 법률이나 규범이 도덕적 판단의 기준이 됩니다. 이 단계에 있는 사람들은 법 질서를 절대적으로 받아들입니다. 개인의 도덕 원리에 의해 행동을 하는 인습 이후 단계는 5단계 사회계약으로서의 도덕성과 6단계 보편적 원리 지향으로서의 도덕성으로 나뉩니다. 5단계 사회계약으로서의 도덕성 단계에서는 도덕적 판단을 광범위한 견해를 고려하는 종합적인 것으로 봅니다. 절대적인 규칙이란 없으며 규칙은 항상 변화될 수 있습니다. 5단계에서는 판단이 더 이상 이분법적이 아닙니다. 찬성 반대 모두 반대편 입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6단계 보편적 원리 지향으로서의 도덕성에서는 자신의 도덕적 원리에 의해 판단을 합니다. 즉, 이 단계의 사람은 흔히들 말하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을 뜻합니다. 찬성 반대 모두 법률이나 자기 이익을 초월하고 모든 합리적인 사람들이 이런 상황에서 고려해야 할 높은 원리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콜버그에 의하면 이러한 도덕성 발달 단계는 순서를 갑자기 뛰어넘을 수는 없다고 합니다. 또한 인종과 문화에 상관없이 모두 6단계가 있지만 여성은 평균 3단계, 남성은 4단계라고 하였습니다. 후에 다른 많은 학자들에게 여성과 남성의 도덕성은 질적으로 다른 것이라며 비판을 받았습니다. 또한 콜버그의 도덕성 발달 이론은 도덕적 판단에 대한 것으로 도덕적 행동과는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